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5장 1절부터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벧엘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으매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야곱에 대해서 일곱 번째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처음 나타나신 때는 꿈속에서였습니다. 꿈속에서 야곱은 하늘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천사가 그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났을 때 영감을 받아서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부르고 그가 베개로 사용했던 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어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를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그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하는 서원을 했습니다. 이 꿈속에서 하나님은 야곱을 은혜로이 방문하셨고 그로 하여금 확실히 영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에 대해서 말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벧엘에서의 그 꿈은 야곱을 전혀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다음에 야곱의 영적인 감각은 사라진 것 같아서 야곱의 생활 태도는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벧엘에서의 꿈 이후 야곱은 마치 그가 전혀 꿈을 꾼 적이 없었던 것처럼 그의 탈취의 일을 계속했습니다. 특히 라반에게서의 탈취를 계속했습니다. 사실 그는 그 꿈 이후 전보다 더 심하게 야곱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34장에서 야곱의 마음을 움직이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의 외동딸이 더럽힘을 당하게 됐고 그의 아들들이 그 성 사람들을 살육을 하고 그 성을 약탈함으로 말미암아 야곱을 심히 괴롭게 했습니다. 그러한 사건들은 야곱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로 하여금 급진적인 전환을 갖게 했습니다. 이 일 후에 하나님이 오셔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대략 나이 100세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나무라지 아니하셨습니다. 단지 하나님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35장 2절에 나타난 야곱의 반응을 봅니다. 야곱이 자기 집안 사람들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라고 명하신 다음에 즉시 야곱은 그의 식구들에게 이방 신을 없애고 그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또한 그들의 의복을 바꾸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 야곱은 제일 먼저 그의 가족들과 함께 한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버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라반에게서 도망 나올 때에 특별히 라헬은 드라빔을 훔치고 나왔죠. 훔쳐가지고 나왔죠. 35장 전에는 야곱이 라헬에게 그것을 버리라고 말한 적이 없었지만은 하나님 그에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신 그 후에 모든 사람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우상들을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거처를 위해서 제거해야 할 첫 번째 것은 우리의 우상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 깎아서 만든 물질적인 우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말해서 우리는 우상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치하는 모든 것은 우상입니다. 그것이 교육일 수도 있고 야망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때로는 친척이나 친구나 부모나 자녀, 어쩌면 우리가 극히 좋아하는 취미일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라헬에게는 드라빔이 있었지만 야곱에는 그런 물질적인 우상들은 없었지요. 그러나 야곱은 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탈취했습니까? 행복과 즐거움에 대한 그의 욕심 때문입니다. 형에게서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탈취했고 라반에게서 많은 양과 염소 등 재물을 탈취했습니다. 하나님이 베델에 관해서 야곱에게 말씀하셨을 때에 야곱은 그의 인생에 관한 계시를 받았고 땅에서의 그의 인생이 자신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베델, 곧 하나님의 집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베델이 그의 목표, 즉 땅 위에서 그의 인생이 목적이 되었습니다. 전에 야곱의 목표는 자신의 행복, 이 세상 가치에 의한 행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목표와 목적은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의 목표는 더 이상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야곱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자신과 모든 사람들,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정결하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방 신상을 없애야 할 뿐 아니라 우리의 온 존재를 정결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전 존재와 생활 방식과 표현이 바뀌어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거듭남이나 생활에서의 작은 변화가 아니라 온전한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35장에서의 야곱은 변화된 것입니다. 성경 안에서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모든 더러움으로부터 깨끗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전 존재가 우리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더러운 모든 것으로부터의 깨끗하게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7장에 바울은 얘기하지요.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교회생활, 신앙생활 안으로 들어왔을 때 우리의 깊은 속에서 무엇인가가 우리에게 합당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어떤 것들이 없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그러면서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미신적인 것들은 물론이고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에서 이 세상에서의 행복해지기 위해서 의지했던 일, 사물들, 사람들까지도 멀리하게, 즉 버렸습니다. 최소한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위해서 우리의 전 존재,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안에서 정결하게 되기를 열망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야곱이 품었던 동일한 갈망을 가졌습니다. 야곱의 사람들은 벧엘로 올라가던 날 자신들을 정결하게 했고 그들 사이에 아무런 이방 신상이 없었습니다. 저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않음을 압니다. 그러나 자신의 현재 생활 방식을 과거와 비교해 보면은 주님 감사합니다. 제 자신에게서 썩 만족하지는 않지만 현재를 과거와 비교해 볼 때 제가 이전의 저와 매우 다름으로 인하여 주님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창세기 35장에서 야곱은 아직 성숙하지는 않았지만 분명 이전에 그 야곱이 아니라 변화된 야곱이었습니다. 35장에서 다시 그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꾸시지요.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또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모두를 씻고 정결하게 하는 커다란 욕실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모임이 되는 교회인 한, 교회는 거듭나고 변화된 이들이 성숙을 위해서 분투하는 그리스도의 모임이라고 할 때에 이런 교회인 한 교회는 이렇게 기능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우리의 하나님을 만나야 하므로 날마다 자신이 정결케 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벧엘을 관심하게 될 때 그분의 신성한 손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방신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는 것에 더해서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무엇을 또 세 번째 했냐면 의복을 바꾸었던 것입니다. 성경에서 의복을 바꾼다고 하는 것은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보면 옛 생활 방식은 타락한 인성에 속한 생활이고 새 생활 방식은 신앙생활 그리스도 안에 속한 것임을 계시합니다. 구원받지 않았을 때 우리는 타락한 옛 창조에 속한 생활 방식으로 살았지만 이제 구원받고 거듭나서 신앙생활 안으로 인도된 후에 우리는 새 생활 방식을 가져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는 것은 낡은 의복, 즉 옛 생활 방식을 벗는 것이고 새 사람을 입는 것은 새 생활 방식, 즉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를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옛 생활 방식 또한 우리 자신을 나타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우리는 자신을 그리스도로 옷 입음으로 말미암아 새 생활 방식 안에 있는 새 사람으로 그리스도를 사는 것입니다. 야곱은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백성들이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어놓은 모든 이방 신상들과 그들이 내어준 귀고리들을 함께 땅에 묻지요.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었다고 말합니다. 귀고리들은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꾸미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 예로 명함을 보면 명함 뒤에 온갖 옛날에 했던 그 직책들을 쭉 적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어쩌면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려는 귀걸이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귀걸이와 장신구는 하나님 보시기에 우상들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귀걸이를 버리는 것은 도덕성과 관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 집인 교회와 관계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살고 그리스도로 지어져 가야 하는데 자기를 지어가고 있다, 그런 말이지요. 하나님의 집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야곱의 모든 후손들은 하나님의 집이 됐고 진정한 벧엘은 이스라엘 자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 즉 우상도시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갈대아 우르에 있는 외삼촌의 집에서 살고 있던 야곱에게는 벧엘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집에 대한 계시를 새롭게 하고 가나안의 헤브론에 살고 있는 아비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거하실 집 벧엘을 완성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가 교회임을, 그리스도의 몸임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벧엘로 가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벧엘에 있어야 하므로 정결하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이방신들과 장신구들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을 아름답게 보이려고 하는 모든 것을 버리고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의 의복을, 생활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방신들을 버리는 것은 또한 이방신에 대한 모든 물건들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든 더러움으로부터 우리의 전 존재의 안팎을 깨끗게 하여야 하고 우리의 생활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것은 다 신앙생활, 교회를 위한 생활, 그리스도를 사는 신앙생활, 성숙을 향해 나아가는데 반드시 처리해야 할 문제입니다. 오늘 5절에 보면 이렇게 모든 것을 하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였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원수들을 두렵게 하였음을 아는 것은 우리를 격려하고 용기를 내게 합니다. 야곱은 아들들이 일으킨 말썽 때문에 주변에 사는 족속들이 그에게 맞서 싸워서 그를 죽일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고 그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그들의 의복을 바꾼 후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민족들에게 임하게 했다는 말입니다. 야곱 일행이 정결케 하는 것을 본 주변 족속들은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히 정리한 다음에 야곱과 그의 모든 사람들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갔습니다. 벧엘에서 그는 하나님께 단을 쌓고 하나님이 벧엘에서 그에게 하나님이셨음을 깨닫고 그것을 엘벧엘이라 불렀습니다. 벧엘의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8절에서 우리는 야곱의 어머니의 유모였던 드보라가 죽는 사건을 만나게 되지요. 야곱의 어머니는 야곱이 돌아오기 전에 죽었고 드보라는 야곱에게 있어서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야곱이 벧엘로 돌아오자마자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데려가셨다는 것은 의미심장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 것을 다 버리고 온전한 신앙생활 그리스도 안의 삶으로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를 사랑하고 위로해주는 드보라, 우리의 유모를 데려가십니다. 즉 이 세상에 의지했던 것들을 취하십니다. 신앙생활은, 그리스도 안에 사는 생활은 유모가 필요치 않은 생활입니다. 성숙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유아로, 어린아이로 존재해서는 안 되고 우리를 돌보고 위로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상과 귀고리를 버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모를 제하십니다. 교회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나 일깨우심에 반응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집으로 들어온 후 우리는 참된 헌신이 필요하게 됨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헌신은 우리를 하나님이 그분의 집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심을 체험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에 벧엘의 하나님을 만나서 진정 그리스도로 살고 그리스도로 승리한 귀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벧엘로 올라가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이방 신상을 다 제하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정결하게 그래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이김의 삶, 승리의 삶, 진정 그리스도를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